서명 스님들 말씀하셔서 제가 정치인들을 소재로 재미있는 웃기는 얘기 하나 해드리고 그 다음 진행하도록 보겠습니다. 어느 이발사가 있는데 참 착한 사람이에요. 손님들 머리 이렇게 깎아주다가 누구냐고 물으니까 어떤 사람이 전통 음식을 만든다고 그래서 음식하는 그 이발사가 좋은 일을 하니까 머리 그냥 공짜로 깎아드리겠다고 하고 보내니까 이 그 전통 음식을 만드시는 분이 이발소에 그 다음날 떡을 한 보따리 보냈어요. 고맙다고. 그리고 그 다음날 어떤 사람이 왔는데 그 당신은 뭐냐 그랬더니 저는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렇게 꽃을 만들어서 나눠주고 조화로 꽃들 보내고 그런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발사가 공짜로 또 머리를 깎아줬어요. 그러니 그 다음날 이분이 고마워가지고 이발소에 아름다운 꽃을 한 수레를 보내왔어요. 그 다음날 정치하는 분이 와서 머리를 깎았습니다. 그리고 이발사가 물었죠. 뭐 하시는 분이냐고. 아, 저 정치하는 사람입니다. 아유, 국민을 위해서 수고하시는데 머리 그냥 깎아드려야죠. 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국회의원이 갔어요. 그 다음날 이발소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세요? 네, 국회의원 오십 명이 와서 줄 서 있습니다. 무료로 머리 깎으려고. 네. 근데 우리 윤상현은 안 그렇겠죠? 네, 거기 아마 우리 미추홀에 한아름 책이랑 떡이랑 다 보냈을 거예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제 조현진 의원님 좀 말씀을 듣고 아까부터 계시거든요. 그 다음에 여러 의원님, 이인제 의원님도 계시고 여러 어른 정말 많이 와 계십니다. 또 헌법학자로 오늘은 정말 유명하신 정일의 석좌교수신 허명 선생님도 다 계신데 독고영재 씨하고 이용수 연예인들도 계셔서 이분들도 얼굴 이렇게 보면 좋잖아요. 그래서 이따 인사도 드리게 할게요. 자, 먼저 우리 조해진 의원님, 이 삼선의 의원님이신데 저 밀양, 의령 이쪽에 지역구 두고 계시거든요. 여러분 박수로 조해진 의원님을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좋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아까부터 이렇게 저쪽 일부러 자리 피해서 계신데, 그리고 앞에 서 계신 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. 뒤에 계신 분들이 안 보이시거든요. 좀 부탁드립니다.
예, 우리 제가 정말 사랑하고 존경하는 형, 친형처럼 생각하고 따르는 우리 윤상현 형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, 우리 상현 형님하고 저는 어, 지금부터 한 이십오 년쯤 전에 이회창 총재님을 같이 모시면서 정치를 같이 시작했습니다. 아, 형이 먼저 국회의원이 되시고 제가 따라서 의원이 됐습니다. 어, 아까 형이 소개 말씀 중에 에, 야생화라는 표현을 어, 몇 번 쓰시는 걸 보면서 제가 들으면서 저는 속으로 어, 상현이 형은 불사조라고 늘 생각을 해왔습니다.
우리 보수에는, 우리 국민의 힘에는, 또 우리 대한민국에는 이런 생명력을 가진, 죽지 않는 생명력을 가진 불사조가 필요합니다. 우리 상현, 존경하는 김, 윤상현 의원님 인사말 중에 또 인연을 여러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 인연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미당 선생님의 국화꽃 시가 생각이 났습니다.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하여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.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하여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. 이제는 먼 먼 젊음의 뒤안길에서 이래와 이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선 내 누님같이 하얀 내 꽃잎이 피려고 밤사이에 밤새 무서지는 무서리가 그렇게 내리고 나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 하는 그 시가 생각났습니다. 이십오 년 전에 형하고 저하고 정치를 시작한 이후로 오늘 제가 불사조라고 느낄 만큼 타오름의 생명력으로 이 자리에 오기까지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그 생명력의 원천이 어디에 있는가를 알 수 있었습니다. 바로 여러분인 것을 제가 이 자리에서 확인했습니다. 상현이 형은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실력과 인품을 다 갖추고 리더십을 갖추고 우리 정치권이, 우리 보수정당이 키워내기 힘든 큰 인물, 큰 인재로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그런데 커가는 사람, 자라는 사람을 꺾기는 쉽고 밟기는 쉬워도 한 사람 키워내는 데는 얼마나 많은 세월이 필요하고 국화꽃을 한 송이 피우기 위해서 소쩍새가 그리 울고 무서리가 치고 잠 못 이루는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성원이 필요한 것입니다. 형은 일찍부터 큰 나라를 위해서 큰 일을 할 꿈을 가지고 지금까지 정진해왔습니다. 이제 때가 되어서 깃발을 들었습니다. 오늘 여기 와보니까 제가 부러운 거는 우리 보수정당은 개개인이 너무 똑똑하기 때문에 자기 혼자 힘으로 뭐든 해결할 수 있고 넘어설 수 있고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주변이 별로 없습니다. 팀이 별로 없습니다. 동지가 별로 없습니다. 그런데 이 척박한 보수정당에서 드물게 윤상현이라는 정치인은 팬덤이 있고 신념과 확신으로 똘똘 뭉친 지지자가 있다는 것을 이 자리에서 여러분을 통해서 제가 다시 한번 확인했고,
예.
매니아가 있는 정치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고, 이 힘이 우리 국민의힘의 희망이고 미래라고 생각합니다.
예.
저는 윤상현 의원이 큰 뜻을, 뜻한 것을 다 이루기를 바라고, 윤상현 의원이 소망의 희망의 꽃을 피우는 그때에 대한민국이 더 번영해서 선진국이 되고 통일이 되고 하는 그 멋진 날을 기대하고, 저도 형을 따르고 좋아하는 후배로서 끝까지 같이 할 테니까 여러분도 끝까지 이 손을 놓지 마시고 붙잡고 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조현진 의원님 고맙습니다. 우리 밀양 비법 밀양 지역으로 두고 계신 네, 조현진님께서 우리 형과 아우로서의 그 오랜 우정에 인사를 함께 나누셨습니다. 자, 오늘 이 자리에는 당을 초월해서 우리 사선의 정성훈 의원님도 좀 와 계시고 저쪽에 또 우리 이종성 의원님도 자리하고 계시고 또 윤두현 의원님도 막 오셨습니다. 정치인 위주로 좀 배려하기보단 여러분의 말을 좀 다채롭게 듣기 위해서 사회자가 배려하면서 진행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. 여러